어, 지금 시작됐나요?
네.
네. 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일 어, 서귀포 소주한잔 서귀포점 현장 진행하는데 오늘 이 차 동영상, 아니 아니 이 차 목작업 이제 어제부터 들어왔고 이제 준비는 이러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일 차 원피째는 이런 부분은 다 끝났고 투피째 이제 시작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는 뭐 마감은 뭐 천천히 말씀드리겠지만 이쪽에 뭐 여기가 뭐지? 여기가 컴플로. 이 팀장님 여기가 그거지? 액자하고 문 그, 그 자리 맞죠?
네.
네, 여기가 그 자리고 여기가 파벽돌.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쪽으로는 오에스비, 오에스비 합판을 전체가 다 들어가고 오일 스테인 먹이고 대형 소주병 자리가 들어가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나왕, 나왕 십오 티로 밑에 하단이 가고 위에도 또 컴플로어 혹은 몰탈 그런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여기, 여기 아시죠? 자, 우리 우리 담 디자인의, 담 디자인의 이로운 팀장입니다. 자, 여기가 변경이 조금 돼서 맞죠? 룸하고 여기 창고하고.
네, 원래 창고 하나였는데 룸이 하나가 더 생겼죠?
네. 그리하여 네, 하여튼 요거 바뀐 도면대로 지금 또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작업을 고생해요.
네.
<laughs> 자, 어제 작업 보시면은 이쪽, 이쪽 여기에서 이제 목 작업을 이제 이 차로 방수석고까지 다 마감을 하고 위에 천장에는 전기 배선이라든가 후드 달리는 자리도 있어서 이 정도만 작업을 해놓고 이제 후 공정 작업자가 들어와서 뭐 마무리를 할 거예요. 여기는 일 차 방수, 일단 일 차 첫 번째 도막 방수, 도막 방수고 이제 이게 하루를 말리고 내일 오전에 들어와서 이 차로 이제 방수액 타서 몰탈 미장으로 해서 이 차 방수를 확실하게 마무리할 거고, 그리고 이쪽에 지금 생성되는 곳이 룸 자리고요. 룸 자리여서 이제 요 정도 크기로 돼서 중앙에 테이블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창고인데 이쪽으로 게이트가 서서 룸을 들어가는 곳은 문이 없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창고가 들어가는 쪽으로는 문이 이렇게 열려서 이쪽은 주방의 보조창고, 보조창고로 사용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방수, 일 차 방수 마친 상태고요. 알았어, 그만할게. <laughs> 네, 요렇게입니다. 오늘은 일단은 요거 찍지 마, 요거 찍지 마, 찍으면 안 돼. <laughs> 자, 오늘은 일단은 요렇게 하고 저희 오후까지 마무리하고, 오후에는 이제 명품 타이거 페인트 서승우 대표가 들어와서 이제 천정에 노출 천정이니까 이렇게 지저분한 면이 있죠? 다시 검정색으로 예쁘게 도장을 하고 오늘 할 일과를 마칠 계획입니다. 자, 이상 신뢰와 고-, <laughs> 신뢰와 소통을 바탕으로 고객의 need를 최우선하는 저희 휴먼스케일 컴퍼니와 담 디자인의 이로운 팀장의 알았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상 <laughs> 이상 오늘의 현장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